안녕하십니까, 지천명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아이즈원 멤버였던 권은비 씨의 사주를 한번 풀어보려고 합니다. 권은비 씨는 구십오 년 구월 이십칠일생입니다. 음, 권은비 씨 같은 경우는 이제 사주의 흐름을 보면 겨울, 봄, 여름으로 가고 있는데, 우리가 이제 제일 중요시 관심을 갖고 보게 되는 거는 이제 주로 활동을 하고 있는 지금 시기가 겨울하고, 그리고 앞으로 이제, 이제, 이제 사십 대 이후에 봄으로 볼 수 있는데, 우선 겨울을 중점으로 한번 볼게요. 겨울은 우리가 보통 잘 아시는 것처럼 임수, 정화, 기토라고 하는 글자 세 가지를 갖고 있지요. 자, 그러면 우리가 보통 이 사람한테 얘기하는 그 임수라는 건 뭐냐면은, 이 사람한테는 상관이라고 하는 여러 가지 이제 끼나든가 여러 가지 거를 다 해볼 수 있는 그런 기운을 말하는 거고, 정화는 편관, 우리가 보통 이제 말하는 편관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기토는 이제 편인이에요. 그래서 각각을 설명을 드리면은, 상관은 쉽게 말해서 내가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것들을 잘 표출하고 많이 하는 것, 보통 그래서 우리가 보통 뭐 연예인들이 많이 갖고 있다고 하는 그런 건데, 이 사람은 눈에 보이는, 눈에 보이는 실질적으로 알차게 뭔가를 하는 것 같고, 막 화려하게 뭔가를 펼치는 게 아니라 내가 조금씩 조금씩 뭔가를 잘 펼치는 그런 성향을 지금 대운의 흐름상으로 갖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조직 같은 경우는 이 사람은 항상 조직에 대해서 긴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성향을 갖고 있고, 그 다음에 편인은 그 눈에 보이, 보이진 않지만 내가 특별하게 좋아하는 분야나 이런 부분을 열심히 공부를 하고 열심히 준비를 해서 그걸 가지고 뭔가를 하려고 하는 그런 성향을 지금 대운의 흐름상으로 갖고 있어요. 그러면 지금 갖고 있는 글자와 본인의 운과 이걸 한번 비교를 했을 때, 기본적으로 이 사람한테 있어서 그 겨울에는 쓸 수 있는 글자가 아까 말씀드렸던 요런 것이 천간상에는 없어요. 천간상에 없기 때문에 그렇게 크지는 않는데, 이 사람이 태어난 거는 가을의 한가운데서 태어나서 태어난 글자고, 지금 본인한테 이 편재라고 하는 이 두 글자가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이 사람은 아마도 사업을 하거나 아니면 뭔가 돈을 벌거나 이렇게 했을 때 가을에 요때 타이밍을 만나면 굉장히 큰 돈이나 굉장히 큰 무언 성과를 얻을 수가 있어요. 대신에 이 사람이 스윙이 심해서 뭔가 대박이 날 때는 한 방에 대박이 확 나는데 안 될 때는 또 이렇게 잘 안 돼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성향 자체가 약간 좀 뭐라 그럴까, 어, 한번 대박이 나거나 뭔가 뜨게 되면 굉장히 대박이 날 수 있는 그런 사주를 갖고 있는 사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이, 그 앞으로 이분이 서른 삼십 대 중반까지는 이러한 흐름을 갖고 있는 것이고, 우리가 제일 궁금한 당장 지금 올해부터 내년까지는 뭐 어떤 것이 궁금할지가 많이 궁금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을 본다 그러면은 지금 보면 겨울에서 봄, 여름으로 가거든요. 이 사람한테 겨울, 봄, 여름으로 가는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큰 계절의 흐름은 이 사람은 어디 있냐면은 겨울 안에 있어요. 겨울에 안에 있, 있기 때문에 겨울에 겨울이 되는 부분에서 아까 말씀드렸던 뭐 상관이나 편관이나 편인이나 요렇게 요런 성향이 아마 올해는 제일 극대화돼서 될 것이고, 봄이 되면은 이제 뭐가 있냐면 이 사람한테는 정재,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비견이라고 하는 부분이 이제 올라가요. 그래서 내년부터는 이 사람한테는 착실하게 이제 안정적인 어떤 수익이나 안정적인 모습으로 가면서 주변 사람들한테 많이 도움을 받을 거예요. 그래서 주변 사람들하고 함께 성장을 하는 그런 그림으로 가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점점점 커져 가다가 나중에 이제 여름이 되면은 이 사람은 아까 말씀드렸던 글자 좀 반대쪽인 글자, 식신과 정관과 정인을 쓰는데, 이건 어디까지나 겨울에서 쓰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크진 않아요. 그렇지만 본인이 갖고 있는 이런 부분들은 계속해서 잘 쓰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속해 있는 소속사에서도 활동을 잘 하실 것 같지만 올해보다는 뭐 내년이 좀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그러다 보면 내년에는 주변에 많은 분들이 도와주셔가지고 지금보다 훨씬 더 성과를 잘 이룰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제가 또 드리고 싶은 부분은, 그러면 이런 사람은 어떤 부분 남편을감이나 남자친구를 만나야 되냐라는 부분인데, 이분한테 있어서는 기본적으로 정관은 병화와 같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화려하고 밖에서 쭉쭉 보여주는 그런 이런 호탕한 사람, 이런 성향을 가진 사람을 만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에 기본적으로 이제 이천이십오 년부터 정확히 오죠. 이십오 년, 이십육 년, 이십칠 년에 요 병화의 기운이 쭉 커지는데 이천이십육 년에 가장 절정이에요. 그래서 요때 아마도 좋은 인연을 만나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우리가 이 권은비 씨 활동을 쭉 지켜보다가 어느 순간에 어떤 사람을 만나서 뭔가 한다 그러면 본인은 굉장히 결단력이 있고 그 다음에 뭐 보이지 않는 것은 뭔가 활발하게 막 이렇게 키워가는 그런 성향을 가진 사람인데, 반면에 이제 만나시는 분은 굉장히 화려하고 좀 많이 보여주는 그런 사람을 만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잘 신경 쓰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사십 대 이후에 딱 보면 이 사람은 봄으로 가니까 이때도 마찬가지로 안정적인 돈을 벌 수 있는 정재와 그 다음에 나를 도와주는 비견의 운이 같이 온다. 그래서 그 사십 대 이후에는 정말 안정적으로 여러 가지 것들을 많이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올해보다는 내년이 좀 더 좋을 거고, 올해는 갖고 있는 여러 가지 것들이나 어떤 전문적인 부분 좀 더 개발을 해서 잘 하신다 그러면 앞으로 좀 더 좋은 활동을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지금까지 아이즈원의 권은비 씨의 사주를 한번 풀어봤고요. 혹시라도 뭐 다른 멤버들이나 다른 또 유명인들의 사주가 궁금하시면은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풀어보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